태국 여행 가서 이거 하다 걸리는 질병. 휴양지에 가면 저렴한 마사지를 받는 것도 여행의 즐거움 중 하나죠. 하지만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. 최근 한 미국 응급의학과 의사가 이런 경고를 남겼어요. 태국에서 다섯 달러짜리 마사지를 받은 한 남성이 다리에 심각한 염증이 생긴 사례를 소개했는데요. 붉은 물집, 고름, 심한 통증까지 그가 겪은 건 바로 모낭염입니다. 모낭염은 말 그대로 모낭, 즉 털이 자라는 구멍에 세균이 침투해 생기는 염증이에요. 특히 더운 날씨에 땀이 나고 모공이 열려 있으면 더러운 손이나 재사용된 오일, 위생이 좋지 않은 수건 등을 통해 감염될 수 있다고 합니다. 영상 속 마사지 직원은 마스크를 쓰고 있었지만 전문의는 마스크가 아니라 손이 문제라고 말해요. 피부에 직접 닿는 손이 깨끗하지 않다면 마스크만으로 감염을 막을 순 없다는 거죠. 비슷한 일이 실제 국내 여행객에게도 있었어요. 한 유튜버가 캄보디아에서 마사지 후 발에 물집이 잡히고 결국 피부과와 외과를 거쳐 수술까지 받게 된 사례도 공개됐습니다. 항생제로도 낫지 않아 염증을 긁어내고 배농하는 수술을 받아야 했다고 해요. 이런 감염을 예방하려면 가능한 깨끗하고 정돈된 마사지 샵을 선택하는 게 기본이에요. 특히 오일을 사용하는 경우 모공을 막아 염증을 유발할 수 있어서 덥고 습한 날씨나 민감성 피부라면 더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. 수건, 족욕기, 베갯잇처럼 위생 상태를 눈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도구들도 많기 때문에 너무 저렴한 가격만 보고 선택하지 마시고 위생관리가 잘 된 곳인지 꼭 살펴보세요. 편안하려고 받은 마사지가 오히려 고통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